이천십사 년 우리 갑오년 한 해를 보내면서 제가 많은 협약식을 맺고 있지만 참으로 따뜻하고 의미 있는 협약식을 이곳 혁신도시에서 하게 되어서 참으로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정말 우리 열두 개 공공기관들이 우리 혁신도시에 오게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덟 개 기관이 입주를 완료했고요. 얼마 전에 한국 일일구 구조본부는 이곳 혁신도시가 아니라 국가산단에, 거기는 또 이 구조 업무의 지리적 용이성, 접근성을 봐서 국가산단에 입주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오신 공기업들이 또 지역사회의 또 나눔과 배려를 몸소 실천해 주시고 이런 뜻을 담아서 우리 오늘 사회공헌 업무 협약식을 이렇게 맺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한 해를 보내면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공기업 대표님들과 임원님들 그리고 조현영 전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한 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따뜻한 온정의 손길만큼 여러분들의 가슴도 여러분들의 삶도 따뜻해지는 그런 을미년 새해 맞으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금년 삼월에 이 기관에 근무했습니다. 작년 구월에 우리 기관에 이전을 했고요. 어, 제가 많은 지방에 근무를 해봤는데 이렇게 따뜻하게 또 맞아주시고 또 점잖게 응해주시는 도시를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어, 지방에 이전한 그 공기업 중에 혁신도시 중에 그래도 대구가 제일 좋습니다. 도시의 규모나 또 위치나 부산은 너무 멀고요. 그래서, 어, 이전한 기관으로 봐서는 참으로 다행인 곳으로 왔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또 시장님 몸소 현장 또 시장실 베풀어서 그동안에 우리가 느꼈던 여러 가지 불편한 점도 다 해소해 주시고 있어서 아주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 공공기관 지방 이전의 주무부서인 국토교통부 출신으로서 제가 볼 때 공공기관을 지방 이전한 이유는 역시 이 지역 발전의 보탬이다라 이런 취지로 봅니다. 근데 우리 공기업들이 대부분 보면 국가 전체 일을 하기 때문에 특정 지방에 가서 특정 지방만을 위한 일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여기 부임한 이래 고민을 하다가 역시 이 지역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지역 인재를 많이 채용해주고 또 지방 중소기업을 많이 도와주고 또 지방에서 사회공헌 사업을 가급적 많이 해주자. 결국 우리가 서울에 있을 때는 전국을 상대로 이런 사업을 했지만 특정 지역으로 이전했기 때문에 특정 지역을 상대로 이전한 기업들이 각자 집중하다 보면 결국 전국적으로 균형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환으로 제가 오자마자 굉장히 세 가지 사업이 열중했습니다. 우리 한국감정원은 대구 경북 인재를 삼십 퍼센트 이상 채용했습니다. 타 기관들도 뭐 곧 따라오라고 봅니다만, 그리고 지금 지방 중소기업을 위해서 저희가 삼백억 원의 그 상생 펀드를 내서 일 점 칠 퍼센트 이자를 낮게 주고 있고, 저희 한국감정원 모든 구매와 용역 계약은 대구 경북 지역을 지명 경쟁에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저희 사회공헌 사업도 지금 내년에는 예산을 한 십억 정도로 늘려서 그중에 한 팔십 퍼센트를 대구 공-, 경북에 지금 하기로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른 기관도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이 작은 출발입니다만 이전한 공공기관들이 이 같이 모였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지역민들에게 따뜻한 바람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동참해 주신 여러 기관님께 감사드리고 또 바쁘신 시간을 내주신 우리 변영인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 좋은 자리를 위해서 또 동참해 주시고 앞으로 많은 사업을 준비하고 이끌어 주실 우리 조해녕 전 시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회공헌 협의체에 참여해 주신 다섯 개 국가기관 공공단체 회장님들, 원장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임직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 사실 사람들이 자꾸 수도로 수도로 몰리는데 <laughs> 서울 생활을 포기하시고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어, 대구로 와주신 기관장님들과 임직원께 정말 대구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종교에서 가르침이 사랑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랑은 나눔이고 나눔을 통해서 궁극적인 행복을 추구할 수가 있고 또 사회적으로 볼 때도 계층 간 화해를 이루는 것은 계층 간의 사랑의 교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laughs> 오늘 이 오 개 기관에서 이렇게 사회공헌 협약에 동참, 서울 있을 때도 물론 하셨겠습니다만 대구에 오셔서 이렇게 앞장서 주신 데 대해서 우리 어려운 시민과 대신해서 어려운 시민들을 대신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Our love's been a long time coming, building deep inside. Gonna be the love too strong to hide.
Everybody's gonna know. They'll look at us and smile. Good love's even better when it take a while. I can take the old folks laughing, their knowing little smile. I can take the talk about us.
The talk about us.
Go away after a while and I'll be loving you. The only love I ever needed. When all is said and through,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